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블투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어느 작은 가게 사장님의 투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분은 강남에 위치한 작은 분식점을 하는 그런 가게 사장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는 이분의 어떤 가게 방문을 했는데 이분이 마침 그 스마트폰으로 어떤 주식 창을, 주식 시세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식 투자를 하느냐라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본인도 주식 투자를 한 지 오래됐다고 합니다. 어떻게 재미를 좀 보셨습니까? 아니, 최근에 한 5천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금 좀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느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분 지금 자기는 사실 그 대표 우량주만 밖에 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LG전자하고 카카오, 현대차 이런 종목만 지금 분산 투자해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수익률이 한 3배 내지 5배 이상 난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사실 일반 개인들이, 개미 투자자들이 주식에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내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아주 드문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분의 어떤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로 투자의 대가는 바로 이분이시구나 하는 걸 제가 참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이 가게 사장님의 투자 스타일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 본인이 아는 대표 우량 종목만 투자를 한답니다. 정말로 우리가 수익을 내는 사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서 어떤 크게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이 대표 우량 종목을 선정해서 이 투자하는 그런 성향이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입증을 해준 그런 경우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반드시 여윳돈으로 투자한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신용이라든가 대출이라든가 사채라든가 이걸 일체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돈은 잃어버려도 좋을 만한 그런 본인의 어떤 그 여윳돈으로 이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투자를 하고도 마음이 조급해하거나 불안하거나 그런 게 일체 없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한 번 사면 원만해서 안 판다 합니다. 자, 이분은 아예 처음에 투자할 때 중장기 관점에서 투자를 했고, 자기 어떤 노후를 대비한 어떤 그런 투자였었기 때문에 원만해서는 거의 안 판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 보유를 해서 3 내지 5배 이상의 지금 어떤 수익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는 이분은 장사하는 자기 어떤 장사 분식점의 일에만 열심히 집중을 하면서 주식은 어쩌다가 이렇게 이제 쳐다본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올랐나 이 정도만 확인하지 거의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매달려 있고 또 단타라거나 절대 그렇게 하지 않는답니다. 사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이 주식창을 거의 하루 종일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않고 이렇게 시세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그런 분들은 대부분 크게 시세를 얻지 못하고 조금만 어떻게 급락장이 오면 또 팔고 매도를 하고 이런 어떤 손실을 보는 경우를 참 제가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분의 어떤 투자 습관은 대단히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벤치마킹하고 존경해야 될 만한 그런 투자 모델이지 않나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이분은 주식 시세 급락장이라든가 폭락장이라든가 이 일희일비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사놓으면 꾸준하게 묵묵하게 이 어떤 투자를 보면서 가기 때문에 시세에 대한 어떤 큰 변동이 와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차피 중장기 관점에서 내 노후 대비 차원에서 이 주식을 매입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러한 어떤 그런 어떤 변동장에서도 크게 마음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실 말은 쉽지 이 5가지 원칙을 지킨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 어떻게 다시 한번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면 이 5가지 원칙들은 주로 투자 대가들이 쓰는 그런 원칙들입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이 주식 시장에서 크게 시세를 안정적으로 내기 위해서는 이분의 어떤 말씀처럼 어떤 이러한 원칙들을 투자 삶에 투자에 습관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식 투자가 즐겁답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 인생도 아주 즐겁고 노후 또한 두렵지 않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효과적인 투자, 현명한 지혜로운 투자는 이분의 어떤 그런 투자 습관을 벤치마킹 하는 것도 좋은 투자 비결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